안녕하십니까, 무계한 주주입니다. 오늘은 현대리바트라는 종목의 기술적 분석 요청이 있어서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리바트는 이렇게 보면 지금 밥그릇 형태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제가 알기로는 리모델링인가 가구업체인가 이랬거든요. 그래서 이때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면서 사람들이 집 밖에 안 나가고 집에 뭘 많이 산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올랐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는 흐름이 다시 이렇게 좀 내려온 흐름이네요. 그래도 아직 추세 자체는 상승 추세가 남아 있거든요. 이렇게 남아 있죠. 근데 일봉상에서는 좀 어렵네요, 뭔가 주가가. 근데 이렇게 지금 추세가 상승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이런 박스권으로 이렇게 조금씩 상승하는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거래량을 봤을 때는 별로 세력이 나갔다라고 볼 수 있는 거래량으로는 안 보여요. 그리고 요 보조지표를 봤을 때도 세력은 아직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도 그렇게 갈 단계가 아니에요. 되게 식어 있는 단계이기도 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상단 쪽을 맞고 이렇게 빠지고 있는 모습인데, 이 모습은 그러면 여기 박스권 하단까지도 이렇게 빠질 수가 있거든요. 다시 한번 여기서 가장 좋은 그림은 여기 가운데쯤에 있는 추세선을 맞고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여기 위에서 놀아주면 가장 좋아요. 일단 가운데 선을 이탈하는 모습은 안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기 이탈하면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으니까요. 여기서는 한번 지지를 해줬었네요. 이렇게 갔다가 내리면서 지지해주고 다시 갔다가 또 내렸어요. 보통 이렇게 갔다가 저항을 맞으면 이렇게 빠지거든요. 근데 그래서 다음은 여기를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위에까지도 봐도 되겠네요. 이렇게 그럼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에서는 이 파란 색깔을 뚫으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여기서 못 뚫었어요. 그리고 쭉 빠졌죠, 주가가. 그리고 여기서 이평단 한번 나오고 주가가 되게 지겹게 많이 움직였네요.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또 여기를 도전하는 모습인데 야금야금 올라가면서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주봉상에서는. 굉장히 느린 종목이네요. 이게 영업이익이 얼마나 되는지가 좀 중요해 보입니다. 갑작스런 turnaround가 되면은 주가가 좀 올라갈 것 같은데 뭔가 호재는 없나 봐요, 주가에. 이건 월봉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월봉을 보시면 여기가 지금 이거는 월봉으로 봐야겠네요. 월봉상에서 이 초록 색깔 선이 굉장히 센 저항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랑 지금 여기에서 저항을 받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아직 흐름은 괜찮네요. 지금 몇 개월 동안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다음 달 흐름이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이거는 왜냐면 다음 달에 여기 굉장히 센 저항으로 작용했던 초록색 선을 뚫는가 못 뚫는가의 싸움이기도 하면서 이 월봉상에 공구리를 깨냐 못 깨냐 요 싸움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렇게 깬다면 다시 여기에 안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종목은 긴 호흡으로 월봉을 가지고 대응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선을 깬다면 저는 손절을 할 것 같아요. 여기를 하락하는 이거를 기준봉으로 잡고 이거의 종가를 잡아먹는 음봉이 나왔을 때 저는 손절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근데 이때 거래량은 별로 없었어가지고 좀 애매하기도 합니다. 이럴 땐 그냥 캔들만 보고 매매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대신에 여기서 나왔던 도치 캔들의 거래량이 좀 긍정적인 모습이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이건 5월달에 차트 모양을 다시 한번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정말 조금씩 조금씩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진한 초록 색깔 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이 흐름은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이 흐름을 계속 이렇게 타고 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급등해서 가버리면 이격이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좋지 않아요, 그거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다음 달에 한 번에 하락이 나올 것 같습니다. 한 번에 하락이 조금 나왔다가 이렇게 아래 꼬리를 달고 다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는 여기를 뚫으려고 하겠죠. 그 이후에는 이제 주포의 운전대로 맡겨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현대리바트의 기술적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기 위한 영상으로 매수 매도를 추천하는 영상이 아니라 함께 공부하기 위한 영상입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